자,
저희는요, 어, 머리부터 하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게 뭐죠?
아,
이게 뭐죠?
모두를 배려.
이게 뭐죠?
뭐야?
모두를 배려하는 머리.
누가 쓴 거야?
아, 모두를 배려하는 그런 머리예요.
머리.
그리고 눈은 다른 사람의 아픔에 눈물을 흘릴 수 있는 눈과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하고요.
와.
와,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필요해요.
와.
그리고 진실을 말하는 입, 그리고 우리를 둘러보는 목이 필요하고, 누군가 기대게 하는 어깨, 넓은 어깨가
이거
음,
필요해요. 그리고 헌신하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하는 열정을 가진 마음이 필요하고요. 양심은 거짓 없는 진심만 말할 수 있는 바른 입이라고 양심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그리고 배는요, 자신의 양식을 가난한 사람이나 어려운 사람을 위해 나눌 수 있는 배, 그리고 사랑을, <laughs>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손,
와.
나도 배고파 죽겠는데.
여러 가지를 개발하는 손도 되고, 이게 헌신, 모든 일에 참여하고자 하는 다리, 다리요.
뭐가 뭐가 하신이에요? 예.
그리고 튼튼한 하체로 이렇게 헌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외로운 사람들에게 달려갈 수 있는 발, 그리고,
싫어서 힘들 것 같은데.
싸우자.
그리고 여기에 발가락도 있는데 이거, 이건 발가락은 모두 함께하는 발가락이에요. 그리고 봉사하러 다니는 다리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